자, 다음 문제 봅니다. limit x가 영보다 오른쪽에서 올 때, 그 영보다 큰 쪽이란 얘기는 양수네. 그럼 절대값 x도 양수가 되겠죠? limit x가 영의 오른쪽에서 올 때는 얘는 그냥 x로 나올 거고 플러스 누구로 나오겠니? 영보다 큰 쪽이니까 양수니까 그냥 x로 나오겠죠? 분의 x. 그럼 너는 얘랑 얘랑 약분돼서 그냥 얼마가 되지? 그치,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얘가 a라는 거 구해낼 수 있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b는, 자, limit x가 자, 마이너스 일의 오른쪽에서 온대. 이렇게 됐을 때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플러스 x값을 구하라고 했는데, 자, 마이너스 일보다 오른쪽에서 온다는 얘기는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일이고 지금 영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그 마이너스 일의 오른쪽이라는 얘기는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향해 다가가고, 다가가고 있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점이 좀 그냥 예를 든 거야. 마이너스 영 점 구 뭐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영 점 구의 제곱 빼기 일 해봤자 너는 이 절대값 아니? 음수지? 그 음수니까 절대값을 절대값 밖으로 나올 땐 네가 뭐를 갖고 나와야 되니? 그치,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야 되죠? 그럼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일이 될 거고, 분의 너는 x제곱 플러스 x 네가 됐단 얘기야. 자, 그러면 요 놈만 봐, 요, 요 안에 있는 거 요거만 보자. 너를 봤더니 얘는 이걸 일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두면 분모가 일 플러스 x 일 마이너스 x 형태가 됐고, 자, 얘도 x로 묶어버리면 x 플러스 일 니가 됐고, 됐니? 그럼 x 플러스 일이랑 얘랑 약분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자, 그 다음에 그럼 극한을 이제 어디로 보내래? 마이너스 일에 오른쪽으로 보내란 얘기잖아. 그럼 다항함수니까 너는 그냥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게 대입해도 된다는 얘기죠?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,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분의 너는 마이너스 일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얘가 b네. 문제에서 a랑 b랑 뭐하래? 더하라고 했으니까 얼마 돼야 돼? 그치? 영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